선생님.
옹변했던 아이처럼 큰 목소리로 저!
선생님!
이런 신기한 일이 있을 수가 없어. 꿈에 그리던 선생님을 60여 년이 지난 세월에 만나다니. 저 선생님은 그때 20대 참 예쁜 아가씨였고 나는 요만한 8살짜리 꼬마였잖니.
음,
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81, 내가 65, 16년 차이네.
음,
진짜 저 선생님 멋쟁이였다. 내가 지금 어린 마음에 기억하는 게 굉장히 세련되고 좀 이렇게 멋쟁이였던 그런 기억이 나네. 아주 예쁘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선생님 예쁘고 세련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좋아했는지 아무튼 선생님 포근했어, 느낌에. 그렇게 좋았던 것 같아, 내가. 저 선생님하고 이렇게 손잡고 뭐 이렇게 어디를 갔는지 하여튼 같은 골목도 이렇게 걸어가고 그랬던 기억도 나. 저기 혹시 교사 생활 하실 때 부산에서 교편 잡으셨어요? 그러니까 아, 예, 그랬어요 이러더라고. 혹시 단강국민학교 근무하셨어요? 그러니까 어떻게 아냐고, 내가 단강국민학교 있었다 이러잖아. 그럼 선생님이잖아. 제가 선생님 반이었다고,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었다니까.
음.
더 신기한 건 선생님이 내 이름을 보더니 기억해. 네가 장난아, 그래 생각난다. 네가 예쁘장했다. 예쁘게 생겼었다. 그리고 아버지가 멋쟁이셨다. 군인이시고. 너가 엄마는 모르겠는데 아버지가 학교에 왔다 갔다 하셔서 내가 아버지를 기억한다 이러시더라고. 내가 정 선생님을 항상 그리워하고 끈을 놓지 않았더니 겨우 이렇게 만나게 해주네. 아니 어떻게 수행터에서 그것도 짝지로 만났냐. 서울 사시고 그러니까 멀지도 않아.
그럼 가깝네.
그래서 이제 가끔 밥이라도 한 번씩 사드리고 해야지.
아,
지방에나 사시면 내가 밥을 한번 사드리고 싶어도 사실 어렵지.
그치.
근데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사시니까 마음 먹으면 가끔 한 번씩이라도 식사 대접이라도 할 수 있고.
다른 친구들 혹시 제자들 만나서 이야기한다 하면, 아, 저런 친구는 얼마나 행복할까. 내가 제자를 아무도 잘못 마음에 들게 안 기르는갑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이번에 장나나 제자님을 딱 만나갖고 그 심정을 이야기를 들으니까 내가 너무 감동스럽고 내가 스스로 자랑스럽게 느껴지는 거예요.
어,
나이도 이제 8살밖에 안 됐는데 그 제자의 가슴 속에 이렇게 내가 아름답게 남아있다 하는 게, 아, 나도 그런 존재구나.
네.
나 한 번도 내가 언제든지 열등하고 수치스럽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말 들을 때마다 내가 너무 기쁜 거예요.
오, 음,
그래서
네.
아버지도 기억이 나는 게 아버지가 뭐냐면
네. 맞아요.
군인복이라도 카키색 아니습니까?
네. 네네.
그거 딱 입고 군복 입고 모자 쓰고 그래 멋있게 하고 학교에 하면서 오셨거든.
네.
그러니까 그 아버지도 기억이 나고 나나 친구도 기억이 나고.
음.